할렐루야. 많이 떨리네요. <laughs> 순종하는 마음을 쓰긴 했는데 이 시간 오직 하나님의 역사하심만 고백되어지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많이 준비하지 못했고요. 그냥 쭉 제가 순간순간 이렇게 경험했던 거, 있었던 과정을 쭉 그냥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리고자 생각하고 섰습니다. 떨리지 말아야 되는데 <laughs> 붙들어 주시길 기도합니다. 7월 25일 날 처음으로 권사님께 기도 전화를 받았습니다. 한 학기를 이제 좀 잘 마치고 이제 좀 쉬는구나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전화를 해서 이성호 목사님께서 이번 선교대회 때 꼭 부르심이 좀 같이 왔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하신다 하는 얘기를 듣고 가면 좋지요 이렇게 막연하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순간 이제 저도 모르게 입에서 전 학교에 공직자로 있고 학기 중에는 갈 수가 없게 돼 있고 규정이 11월에는 제가 좀 바쁘고요, 업무가. 그리고 지금 몸도 지금 2월에 쓰러져서 좀 다쳤던 부분이 아직도 회복이 안 되고 저도 모르게 막 변명을 막 하고 있었어요. 그러는데 순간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집사님 믿음으로 가요. 우리 믿음으로 한번 가봐요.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거기에다가 <laughs> 뭐라고 대꾸를 못 하겠더라고요. 믿음으로 하자는데 거기에 무슨 변명을 못 하겠더라고요. 아, 네. 그리고 이제 그 이상 더 이상 대답을 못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혹시 정말 가능할까 싶은 마음으로 반신반의하면서 학교에 가서 이제 교장 선생님께 허락을 <laughs> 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사실 염려가 많았지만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면 마음을 먼저 만져주셨겠지 하는 마음으로 내려가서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렸어요. 정말 예상외로 아, 그러냐, 알겠다 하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제가 또 깜짝 놀랐습니다. 지나고 나서 생각해보니까 그게 하나님 미리 만져주셨고 역사해 주신 거였더라고요. 제가 한 게 아니라. 그래서 허락을 또 받았고 그래서 이제 진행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어떤 곡을 할까 준비하면서 저희들 헌신예배도 15주년이 되면서 같이 준비를 하자 하면서 사실 일정이 좀 빠듯하게 진행이 되었고요. 더운 여름 어떻게 보면 좀 쉬고 싶었던 방학 때부터 저희들은 헌신예배 곡과 선교대 곡을 준비를 하면서 8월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또 이런저런 또 이야기들이 있었고 또 중간에 너무 무리가 아니겠느냐, 헌신예배를 하게 되면 선교대회를 좀 아니면 또 선교대회를 갈 거면 헌신예배를 또 다음으로 미루자 뭐 이런 이야기들이 쭉 있었지만 진행을 해보자 우리 믿음으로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또 이제 저희 부르심이 사실 5명이 갈 수 있을까 싶었는데 7명이 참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도 또 어떤 분은 가신다고 했다가 또 아니면 못 가신다고 했다가 막 이렇게 여러 가지 사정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 믿음으로 가보자 이렇게 이야기할 때에 또 거기에 순응하시면서 같이 따라주셨고요. 그래서 정말로 처음에 예상했던 7명이 모두 가게 되는 그런 역사의 중간 사건들도 통해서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나갈 때는 모든 것이 다 협력하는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중간에 이제 또 준비를 하는 와중에서 친정 어머니께서 항상 새벽 기도를 이제까지 쉬지를 않으셨어요. 근데 이제 그 무릎이 많이 닳고 아파서 이제 지팡이를 짚고도 사실 가시기가 좀 힘든 상황이 되셨는데 좀 어렵게 수술을 하시고자 이제 말씀을 결정을 하셨는데 몇 번을 권고해도 막무가내로 겁을 내시다가 수술을 하시고자 결정을 하셨고 그 날짜가 하필이면 제가 이제 출국하는 날이 된 거예요. 그래서 맏딸로서 또 조금 마음이 안 좋더라고요. 출국하시는 날 병원에 입원하시고 수술하시는데 이걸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되나 염려가 많이 되었습니다. 그때 걱정하는 저의 마음과 다르게 용기 내서 가서 말씀을 드렸더니 옆에서 이제 역정을 내시는 아버지와 다르게 수술 받으신 어머니께서는 제가 염려하고 힘들어할까 봐 그 다음날 저에게 이렇게 문자를 주셨어요. 사랑하는 딸, 바쁜 중에도 하나님의 일에 최선을 다하는 너에게 복에 복을 더하고 기뻐하시고 영광 받으실 것을 생각하며 감사한다. 파이팅! 너를 응원하는 엄마가. 이렇게 문자를 주셨는데 엄마 주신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위로하시는구나 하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너무 감사했고요. 그런 와중에 이제 저희들은 준비를 하게 되었고 또 출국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기 전에 전주에 헌신 예배를 드리면서 사실 헌신 예배 드리면서 많이 이제 여러 가지로다가 드리기 전날까지도 사실 호흡이 잘 안 맞아서 이래서 드릴 수 있을까 너무 염려스러웠는데 하나님께 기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찬양이 드렸던 것처럼 나를 버리고 나를 비우고 내 생각과 방법 내려놓고 목소리 낮추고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하는 그 찬양을 저희들이 계속 부르면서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그렇게 기도하는 와중에서 헌신 예배 드릴 때는 저희들이 마음이 서로 호흡이 맞고 정말 기쁨 중 찬양을 드릴 수 있게 해주셨고요. 헌신 예배 끝나고 난 다음에 온 성도님들이 너무나 많이 격려해 주셨고 또 오히려 피곤하기보다 무지무지 감격과 벅찬 마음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남은 한 주간이 피곤하기보다는 한 선교를 준비할 때 기쁨으로 준비할 수가 있었어요. 그것 또한 하나님께서 붙드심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준비된 마음으로 이제 출국하려고 하는 그날, 친정 어머니 수술하시는 날 이런 말씀을 받았다 하시면서 문자로 알려주시더라고요. 항상 기도하시면서 무슨 일이 있으시면 성경 말씀을 펼치고 말씀을 붙드시는 어머니신데 너에게도 이 말씀을 주시는 것 같다 하면서 전해주신 말씀이 시편 139편 5절 말씀이었습니다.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말씀을 듣는 순간 든든했어요. 수술이 잘 되리라 믿고 또 의지하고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게 평안한 마음으로 출국할 수 있었어요. 첫날 이제 저희들이 출국을 해서 도착해서 체크인을 하고 의상을 막 부랴부랴 갈아입고 바로 저희들 사역지로 다 예정되는 곳으로 가려고 의상을 입고 쫙 나왔는데, 아까 보셨던 하얀 의상을 이렇게 싹 입고 나왔는데 밖에 나왔더니 비가 장마비처럼 주르주르 내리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이래서 이 사역을 할 수 있을까? 갈 수나 있을까? 그러면서도 저희들은 버스에 올라탔고 이동하는 동안 정말 너무나 놀랍게도 비를 그치게 해주셨고요. 멈추게 해주셨고요. 저희들 내렸을 때에는 땅에 내렸을 때 사역을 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정말 그것은 같이 동행하신 분들이 보셔야 될 것 같은 상황이었었어요. 정말 이 비에 할 수 있을까? 그러면서도 이동하는 한 40분 동안 하나님께서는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고요. 내렸을 때에 저희들 반겨주는 아이들이 오히려 손을 내밀고 저희들 마주해 앉으면서 손잡고 내리라고 이렇게 해주는 아이들의 눈망울이 무지 많이 기다렸다는 표정이었었어요. 안 갔으면 안 되겠다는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나 맑은 표정으로 또 너무나 반갑게 맞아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기쁘게 찬양 사역을 할 수 있었고요. 또 난타 사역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난타 팀들은 사실 믿지 않는 분들이 대부분이었고 저희 교회 집사님과 믿는 분은 몇 분 안 되셨는데 사실 비가 오고 그 중에서도 그 먼 곳에 북을 비닐을 앞뒤를 다 싸고 또 포장을 해서 그거를 꿀르고 또 세팅을 하고 난 다음에 또 다 싸들고 그 무거운 거를 또 좁은 골목에서 나와서 또 다시금 버스에 옮기고 하는 것들을 묵묵히 다 감당하시는 모습 보고 너무나 놀랬고요. 또 그것을 옆에서 목사님께서 장로님께서 손수 들어서 움직여주시는 본을 보여주셔서 저희들도 옆에서 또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같이 동행하셨던 난타에 있는 모든 분들이 예수님 믿기를 기도하는 마음이 생기기 시작했더라고요. 둘째 날은 저희들이 88 온천을 가서 쉼을 가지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날도 목사님 또한 장로님, 권사님들 또 옆에 같이 사역을 한다고 이렇게 했지만 부르신 지체들하고 같이 나누지 못했던 이야기들이 많았는데 하나님께서 이날 정말 권사님, 목사님, 아버지같이 엄마같이 막 다 같이 뒹굴고 물속에서 수영하면서 같이 지내는 그런 행복한 시간을 가졌어요. 그래서 아, 우리가 한 가족이구나, 한 지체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그런 행복한 시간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간을 가져도 되나요, 하나님 할 정도로 하나님께서 너를 사랑한다, 위로한다 하는 그런 위로의 마음을, 평안을 주시는 그런 기쁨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셋째 날에 중요한 이제 12주년 솔트 사역을 준비하면서 셋째 날에 저희들이 아침부터 많이 좀 긴장을 했어요. 오늘이 중요한 날인데 잘 호흡을 맞춰야지 뭐 아침부터 부산하게 움직였지만 사실은 맞춰본다고 몇 번 이제 그 호텔에서 이렇게 숙소에서 맞춰봤지만 잘 이렇게 좀 되지 않아서 좀 염려가 많았는데 사실 막상 그곳에 가서 진행을 하는 동안에는 너무나 기쁨 중에 서로 같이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고요. 더 중요한 것은 저희가 준비해 간 것보다 거기 현지에 있는 현지 지교회들이 아이들이 너무나 많은 것을 준비하고 사모함으로 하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언어는 통하지 않았지만 찬양을 인도하는데 얼마나 눈물나게 하는지 그게 다 소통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은혜 중에 오히려 저희들이 은혜 받는 귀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넷째 날은 꾸앞 빛과 소금교회 입당 예배가 있었습니다. 여기는 아직 에어컨이 설치도 되지 않아서 사실 의상을 입고 갔는데 속 안에 있는 속바지가 벌써 찬양하기 전에 예배드리기 전에 다 젖어가지고 사실 막 뒤가 않게 안겼고요. 이렇게 저희들처럼 예배 시작하면 찬양을 하면서 이렇게 성도들끼리 인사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손을 잡으려 잡을 수가 없을 정도로 손에 막 땀이 나서 끈적끈적할 정도로 그 정도로 많이 무더웠고 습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많이 반겨주시고 기쁘게 막 안겨주시는지 또 오히려 좀 황송할 정도로 너무 반갑게 해주셨고요. 또 그 교회에서 예배드리면서 또 찬양하는 그런 아이들, 또 옆에 앞에서 찬양을 인도하는 그런 청년들의 모습이 믿음에 찬 확신으로 다 찬양하면서 그냥 저희들처럼 입술로 다 이렇게 앞에 찬양하는 사람들이 찬양하면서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온 몸으로 다 찬양을 하면서 손을 들고 큰 소리로 저 눈을 감고 고백하듯이 찬양하는 모습들이 옆에서 너무 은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어서 목사님께서 그 전에 계셨던 소금과 빛 교회로 가셔서 이제까지의 사역, 또 우리 성도교회에서 뿌리를 내려주셨던 그곳에서부터의 사역들, 그 다음에 또 그 주변에 있는 빈민가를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오후에 있었는데요. 제가 10년 전에 갔다 오고 부르심, 그리고 또 이번에 10년 만에 갔는데 빈민가 사역 그 안에도 많이 조금 조금씩 발전이 있었지만 무엇보다도 그들의 표정이 좀 많이 밝아져 있었고요. 그다음에 많이 저희들 교인들을 또 거기 있는 이성호 목사님을 대하는 그 빈민가에 있는 사람들의 표정이 많이 달라져 있는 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걸 통해서 아, 목사님께서 많은 사역을 하셨고 이만큼 이끌어 왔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그 전에 지금 현재 있는 이제 입당 예배를 넘기 전에 있는 그 작은 교회에서 이제까지 사역을 쭉 설명하시면서 우리 선두교회가 터를 잃었고 그 이후에도 또 이렇게 역사하신 것들을 쭉 말씀하실 때에 정말 가슴이 벅찼습니다. 그리고 선교에 힘을 실어주시기를 당부하셨는데 제가 잊고 있던 부분이었구나 하는 것, 막연하게 생각했던 선교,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순간순간 기도할 때마다 선교사님을, 선교지를 향해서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큰 열매를 맺고 힘이 되는지를 다시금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고요. 우리 선교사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참 많은 일을 하고 계시구나 하는 것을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느끼고 좀 감격스러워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또 우리 목사님 갖고 계신 비전이 아주 크시더라고요. 새로 지은 꾸압에 있는 빛과 소금교회를 통해서도 예배당뿐만이 아니라 그 지역에 있는 아이들 1층에는 도서관으로, 또 평소에는 또 PTS 그 신학교에 있는 신학자들이 와서 또한 훈련받는 기관으로, 또 주변에 있는 아이들, 청소년들도 사역으로 이렇게 많은 것들을 생각하고 계신 모습을 보고 그것을 좀 도울 수 있으면 좀 좋겠다, 같이 기도해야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어떤 많은 독지자가 뭐를 하나 이렇게 내세워서 그곳을 이렇게 바꿔주는 것이 아니라 정말 에어컨 하나를 누가 누가 십시일반 어떤 아주 나이 많으신 권사님께서 또 어떤 장로님께서 아니면 어떤 집사님이 지나가시다가 아니면 또 무슨 설교 듣고 전해 듣고 이렇게 몇 분 몇 분이 몇십 명이 모여서 하나의 에어컨을 이렇게 또 헌납해 주시고 모아주고 이러는 과정을 이야기하시더라고요. 많은 어떤 분이 한 분이 다 완성한 것이 아니라 한 분 한 분의 그런 조그만 작은 것들이 모여서 하나하나를 이끌어 가신 것들을 설명하실 때에 더 또한 감동이 있었고요. 거기에 동참해야겠다는 생각을 또한 하게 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마지막 그 아까 말씀드린 잠깐 나왔던 그 또 농구대회 거기서 또 아이들 또 급식을 하고 난 다음에 마지막 날이다 하고 생각하니까 좀 많이 아쉬움이 좀 밀려왔고요. 그 다음날 이제 저희들이 귀국하기 전에 아까 보셨던 시청 광장에서 사역을 하게 되었는데 우리 시장님을 갖다 전도하게 돼서 예수님을 믿게 되면서 시장에 시청에 있는 사람들이 아침에 그 조회를 하는데 맨 마지막에 끝날 때 시장님이 기도로 끝나면서 아멘 하고 전부 다 외치는데 아주 감동이 있더라고요. 그곳에서 같이 저희들 찬양하는데 또 많은 관심들을 보여주셨고 같이 동참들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CTS 신학원을 좀 돌아볼 때에 그 신학교가 정말 많은 어려운 중에도 이런 사역을 이끌어가고 계시구나. 거기서도 또한 하나님의 일을 하고자 또 현지에서 여기 있는 분들이 또 거기 가셔서 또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또 가르쳐주고 잠시 머물렀다 또 다시 돌아오시고 거기서도 또 협력하고 이런 분들이 있는 모습, 또 거기서 해야 될 일이 참 많이 있구나 하는 구석구석에 도와줘야 도움의 손길도 또 많이 필요하구나 하는 것을 돌아보고 느끼고 올 수 있었습니다. 목사님께서 선교대에 가기 전에 특별히 한 3주간은 말씀하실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많이 말씀 중에 말씀하셨어요. 일하시는 하나님, 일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구석구석에서 지금도 일하시고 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고요. 또한 저희들이 갔다 올 수 있도록 가정에서 동역해준 남편, 또는 어머님, 또 가족들, 자녀들 이 모두의 보내는 선교사로서의 동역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들 다녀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고요. 또 저희들이 헌신 예배 드리기 전 또 선교대회 갈 때까지 우리 부르심 같은 경우에는 한 달 가까이를 금식 릴레이 기도를 했습니다. 여기 남아 계신 또 부르심의 또 권사님, 집사님들이 같이 기도로다가 중보해 주셨기 때문에 잘 감당하고 건강한 중에 돌아올 수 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작은 것 하나라도 같이 동참하면서 협력하는 것이 그 자리에 내가 있음이 또한 나에게 은혜임을 또한 느끼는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같이 동참하시고 또 함께 하시면서 쓰임받는 그 자리에 같이 계시길 기원드리고요. 저도 또한 온전히 사용되시는 또 부르심 한 분 한 분도 온전히 사용되는 도구로 순종하고 또한 쓰임받는 그런 자리에 계속 있기를 소망하고 기도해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감사합니다.